완전 이쁘지 않아요? 어머, 이거 내 착각이야? 내 착각이야? 내가 보기에는 이렇게 입으니까 66 사이즈 같아. <laughs> 어? 66 사이즈 같아. 어떡하면 좋아. 얘 골덴이거든요. 골덴인데 재봐드릴게요. 기장은 96 나오고요. 96. 바지 통은 25 나와요. 25에 96에 25. 요거 그냥 어떤 골덴 느낌인지 아시죠? 이렇게 왕골로 해서 뭐 안에 아직은 기모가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. 그러지 않기 때문에 그냥 지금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. <laughs> 지금 그냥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건데 핏이 딱 그냥 일자 핏, 세미 일자로 그냥 툭 떨어져요. 보시기에도 완전 깔끔하죠? 깔끔하게 그냥 쫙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. 얘는 사이즈가 55부터 88까지 나오거든요. 55부터 88까지 나오는데 뭐 어디 하나 이게 뭐 다치거나 불편하거나 그런 느낌 없어요. 그런 느낌 없고 라인 딱 살려주면서 그냥 일자로 툭 떨어져요. 일자로 툭 떨어지니까 코디하기 너무 좋아요. 이런 옷들은 정장 느낌으로 코디하기도 좋고요. 의외로 이게 정장 느낌으로 그냥 막 입기에도 좋고 캐주얼하게 입기에도 좋아요. 소재감에서는 캐주얼하게 입기 좋고요. 핏으로는 정장 느낌으로도 입기 좋고요. <laughs> 요거 골덴 느낌이라 칼라톤이 사실상 다 예뻐요. 블랙, 요건 밤색, 연베이지, 그리고 얘는 그린, 그린으로 요렇게 네 가지인데요. 요 느낌 아시죠? 그 왕골의 느낌이에요. 왕골의 느낌이고 핏이 너무 예뻐. 뚝 떨어지는 이 핏. <laughs> 뚝 떨어지는 이 핏 너무 예쁘고 군더더기 하나도 없어요. 군더더기 하나도 없고 그냥 딱 포인트만 딱 줬어. 요게 포인트만 요렇게 찡으로 박힌 거니까 손으로 박은 거하고 틀리니까 그냥 탄탄하게 잘 붙어 있습니다. 탄탄하게 탄탄하게 잘 붙어 있고, 요 연베이지도 너무 예쁘죠. 약간 그 회베이지라고 하나? 그렇게 노란 색깔 빛 나는 건 아니고요. 연한 베이지예요. 연한 베이지. 제가 블랙은 위에 맞춰 입느냐고 오늘 블랙을 입은 건데 칼라는 다 이뻐요. 다 이쁘고 밤색이 아주 진한 밤색이에요. 아주 진한 밤색. 진한 밤색인데 그 초콜릿빛 나는 그런 밤색 아니고요. 약간 조금 더 다크해요. 그냥 얘는 고민 없이 입으셔도 돼요. 고민 없이 그냥 툭 떨어지는 이 핏이라 굳이 뭘 고민하실 그게 없어. 저처럼 그냥 이렇게 정장 핏에도 너무 잘 받고, 제가 아까 정장 자켓 입었잖아요. 정장 자켓 그런 거에도 너무 잘 받고, 또 소재가 완전 캐주얼한 느낌이라 캐주얼하게 그냥 티 걸치셔도 너무 예뻐요. 그래서 블랙, 브라운, 베이지, 그린 해서 4칼라. <laughs> 이거 기장 요만큼 줄이셔도 너무 예쁜 핏이에요. 예쁜 핏이고 이 통이 넓은 통이 아니라서 그냥 뚝 떨어지는 통이라 뭐 통은 안 줄이셔도 될 것 같아요. 통은 줄이시지 마시고 기장만 줄이세요. 기장만. 기장만 줄이시면 얘는 귀엽게 입으실 수 있어요. 기장 딱 줄여서 입으시면 그렇게 해서 핏도 예뻐서 그냥 편안하게 입으실 것 같아요. 얘가 V골덴이라고 돼 있죠? V골덴 가격도 착해요. 골덴인데 45,000원, 45,000원. 블랙, 브라운, 베이지, 그린에서 4칼라 있습니다. 4칼라. 이 벨트 라인이나 요런 데도 참 이게 바지를 꼼꼼하게 잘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, 그 요런 소재가 사실 여기 벨트를 따로 만들든지 이렇게 덧대든지 그러면 눌려서 안 예쁜 경우 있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안에다가 밴딩을 대갖고 접어 박았어요. 접어 박아서 스티치로만 이 세로 스티치로 이 골에 맞춰서 박아 놓은 거라 이렇게 깨끗해요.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스티치 선이 하나도 안 나타나잖아요. 이게 벨벳 같은 느낌이라 골덴은 이 위로 이렇게 박음질이 있으면 안 이쁠 수 있거든요. 네, 그런 것까지 아주 신경 많이 써서 그냥 편안하게 톡 떨어지게 만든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베이지도 참 예뻐요. 이 베이지도 옷 색깔 맞춰 입기도 너무 좋고 은은한 그 약간 은회색빛 나는 베이지라서 컬러가 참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.
그렇게 해서 V골덴 보여드렸고요. 제가 지금 입고 있는 트위드 조끼 보여드리고 싶은데, 얘는 요 디자인은 요거 한 칼라예요. 한 칼라. 추가로 더 나오지도 않고 요거 한 칼라고, 사이즈는 제가 드릴게요. 가단이 51 나와요. 51. 51 나오고 기장이 58 나와요. 58. 얘는 66하고 작은 77까지. 작은 77까지 해서 요거 트위드, 얘가 사이즈가 M 사이즈예요. M 사이즈. M 사이즈니까 66 사이즈겠죠? 66 사이즈로 요렇게. 얘가 라지 사이즈가 있는 것 같아요. 라지 사이즈가 있는 것 같고, 이렇게 보시면 우리 트위드라 잘 이게 표시가 안 나지만 양쪽에 한쪽은 골드 단추, 한쪽은 실버 단추죠. 이렇게 보시면 앞에가 하나는 실버, 하나는 골드, 하나는 실버, 하나는 골드. 이렇게 디테일이 다 틀려요. 이렇게 그렇게 우리가 생각지도 않은 그런 거에 포인트를 딱 주는 그런 디테일. 라인 너무 예쁘죠. 기장감도 너무 좋고, 라인도 예쁘고, 칼라감은 또 얼마나 예쁘게요. 그레이하고 네이비하고 들어가는 요 칼라감, 칼라감도 참 예뻐요. 그래서 사이즈도 예쁘고 그냥 툭 하나 걸치시게, 트위드 조끼가 이렇게 예쁘게 나오는 게 잘 없거든요. <laughs> 잘 없어요. <laughs> 제가 생각하기엔 그래요. 왜냐면 트위드 조끼 같은 경우는 가격은 안 줄라 그러고 <laughs> 만드는 건 자켓하고 똑같고 오히려 더 손은 많이 가고, 그러는 게 트위드라 소재 비싼데, 그래서 트위드가 그렇게 많이들 안 나오긴 하는데 예쁘긴 진짜 예뻐요. 저는 트위드 조끼 이렇게 예쁘기 쉽지 않은 것 같아서 제가 얼른 데려왔거든요. 또 예쁜 걸 또 보여드리고 싶은 그 욕심에 <laughs> 얘는 청바지에다가도 너무 예쁘겠죠. 청바지에다 그냥 하나 툭 걸치시고 여기다가 폴라 입으세요. 폴라. 폴라에다가 탁 입고 청바지 하나 딱 입으시면 완전 완전 캐주얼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. 가격도 너무 착하죠? 79,000원. 얘는 조금 전에 입었던 제 블루보다는 기장감은 살짝 짧은 기장감이에요. 기장감은 살짝 짧은 기장감인데 완전 캐주얼하죠. 완전 그 발랄한 느낌의 그런 스타일이에요. 가단 51에 기장 57이에요. 51에 57. 칼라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브라운하고요. 요게 그레이 칼라거든요. 그레이 칼라. 칼라 너무 이쁘죠? 이 브라운도 칼라 너무 이쁘죠? 아휴, 얘는 칼라에서 그냥 끝장인 거야. <laughs> 어? 칼라감에서 그냥 끝장. 밑에 정장 바지 하나 툭 입으세요. 입고 하나 걸치세요. 너무 환상적으로 이뻐요. 제가 그레이 한번 걸쳐봐 드릴게요. 그레이하고 밤색하고 두 가지인데, 칼라감. 칼라 완전 이쁘죠? 저 우리 고객님들한테 칭찬받아야 돼요. 콜라에다가 다 잠그고 입으셔도 너무 예뻐요. 이렇게 그냥 다 잠그고 너무 너무 정직하게 입어도 예쁘잖아. 오픈 안 하고 오픈해서 입어도 예쁘지만 그냥 이렇게 정직하게 입어도 예뻐. 이게 이 지금 화면에 다 못 담고 있는 거야. 이 옷이 예쁨을 거울로 보기만 해도 예쁜데 이 화면에 이 예쁜 게 다 안 담긴다는 거. 칼라도 다 안 담기고, 그게 진짜 진짜 아쉬워요. 진짜. 요 밤색도 예쁘고요. 제가 입은 그레이도 너무 예쁘고, 너무 예쁘고, 아까 보여드렸던 요 블루도 너무 예쁘고, 요 블루하고 제가 지금 입어드리는 요 수술 조끼하고는 디자인이 살짝 틀려요. 얘는 수술을 끝에 풀른 거예요. 원단을 다 풀른 거고, 얘는 그 레이스식으로 박아서 풀른 거예요. 레이스식으로 박아서 풀른 거고, 얘는 끼어 박아서 풀른 거고, 디자인이 살짝 틀리거든요. 살짝 틀린데 우열을 가릴 수가 없어요. 우열을 가릴 수 있었으면 제가 하나만 갖고 왔겠지. 그치요? 근데 저는 정말 다 이뻐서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예쁜 거는 보여드려야 돼. <laughs> 이렇게 예쁜 거를 갖고 왔다라는 거에 대해서 이 자부심을 <laughs> 가지면서 나 이 예쁜 거 갖고 왔어요. 막 <laughs> 받으시면 어머 진짜 예쁘네. 청담 사장 눈을 믿을 수 있네. 이렇게 한 번 더 정점을 찍기 위해서 데려왔습니다. 예. <laughs> 밤색, 제가 입은 그레이 칼라, 요 블루 칼라, 요렇게 세 칼라, 세 칼라 진짜 다 이뻐요. 얘는 저한테 골라달라 그러시면 안 돼요. 못 골라. <laughs> 못 골라. 칼라가 다 이뻐서.
다 이뻐서 못 고르니까 6677 언니들 편안하게 데려가시면 돼요. 6677 그냥 하나 툭 걸치시고 뭐 저처럼 이렇게 폴라 같은 거 안에다가 입고 걸치셔도 되지만요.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브라우스에다가 하나 입으셔도 완전 여성스러움의 끝판왕이죠. 이게 젊은 분들은 발랄하게 산뜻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. 우리같이 조금 중년들은 고급지게 입으실 수 있고요. 트위드 부담 갖지 마시고 이런 트위드 원단 난 부담스러워 그러시지 마시고요. 기장이 얘는 조금 짧아요. 얘하고는 좀 틀려요. 조금 짧은 듯하게 하나 포인트로 딱 걸치세요. 안에 그냥 심플하게 입으시고 밑에 저처럼 그냥 약간 통 있는 거 하나 딱 입으시고 심플하게 그냥 이거 하나로만 포인트가 확 됩니다. 포인트가 확 되는 그런 트위드 조끼예요. 트위드 조끼 고민 없이 데려가셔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이런 반폴라 사이즈 쭉쭉 늘어나고 너무 좋아요. 이런 건 사이즈 구애 없이 보셔도 돼요. <laughs> 이거는 아유 딱 제가 사랑하는 스타일이 <laughs> 우리 고객님들은 아실 거예요. 이게 청담 사장이 좋아하는 게 지 좋아하는 거 갖고 왔구만 이러고. <laughs> 그치요? 얘 오색말 가디건인데 말 가디건이라고 그냥 했어요. 얘는 소재가 너무 좋아요. 울도 섞여 있고 보시면 이렇게 고급진 느낌 보이시죠? 고급진 느낌인데 가격이 4만원밖에 안 되네. <laughs> 그렇죠? 이렇게 보이시면 여기가 앞단하고 같죠? 얘도 그렇겠죠? 벗으면 더 예쁘겠죠? 이렇게 와인하고 밤색하고 제가 입은 네이비하고 세 컬러고요. 사이즈 먼저 재봐 드릴게요. 가단이 56 나오고요. 56에 기장이 59예요. 56에 59면 이런 가디건은 88까지도 편안하시단 얘기. 66, 77, 88 아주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요 카우스 부분에 요런 부분 있죠. 요런 부분. 배색 맞춘 거 봐봐. 너무 기가 막히게 잘 맞췄어. 이 안에도 안에 이렇게 단을 이렇게 예쁘게 해놨어. 보시면 요런 앞마이 부분 있잖아요. 앞마이 부분 같이 이렇게 짜서 뒤로 넘어간 거예요. 요렇게 얼마나 신경을 많이 썼는지 보이시죠? 이게 이음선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요. 같이 짜서 올라간 거예요. 배색을 넣어서 같이 짜서 올라갔는데 정말 얘는 제가 감춰놨다가 소개해드린 이유가 있다라고 느끼실 것 같아요.
일단은 너무 좋아요. <laughs> 너무 좋아요. 부드럽고 그리고 탄탄해요. 탄탄하게 잘 짜졌어요. 이렇게 낭창낭창 이렇게 흐느적거리지 않아요. 흐느적거리지 않고요. 잘 짜졌고요. 그냥 오픈해서 입으셔도 더없이 이뻐요. 오픈해서 입으셔도 더없이 이쁘고, 저는 그냥 이렇게 다 잠그고 안에다가 스카프 하나 탁 하고 그렇게 입는 스타일이라서 저는 그냥 이렇게 하나씩 입는 거 좋아하거든요. 딱 제 스타일이에요. 가디건이. <laughs> 이 가디건은 딱 제 스타일. 요란하지도 않으면서 포인트가 있는. 제가 입은 블루도 너무 예쁘고요. 얘는 브라운, 와인 다 예뻐요. 밤색 와인 다 예쁘니까 제가 입어봐 드릴게요. 이 밤색이 진한 밤색이거든요. 진한 밤색에 요 약간 머스타드 같은 그 정도의 컬러로 요렇게 배색을 했어요. 너무 고급지죠? 정말 이 가디건은 받으시면 이 고급짐이 정말 끝판왕이에요. 끝판왕. 사실 뭐 요거 그림 찍혀갖고 나오는 가디건 중에서는 거의 최상급이지 않을까 싶은 그런 가디건이에요. 요런 것도요, 그냥 자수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여기에 다 비즈까지 얼마나 이쁘게 공을 들여놨는지. 스타일도 얌전하고 포인트 되고요. 요거는 아마 친구들 모임에 입고 가시면 어머 너 그거 어디서 샀니? 물어보실 거예요. <laughs> 저는 100% 확신해요. 와인 색깔 마저 입어봐 드릴게요. 와인의 그레이의 이 배색, 이 조합 완전 이쁘지 않아요? 어머, 이거 내 착각이야? 내 착각이야? 내가 보기에는 이렇게 입으니까 66 사이즈 같아. <laughs> 어? 66 사이즈 같아. 어떡하면 좋아 이거. 이런 착각은 해도 괜찮아. <laughs> 그쵸? 이 와인색이 진한 와인이에요. <laughs> 진한 와인인데 이렇게 예뻐요. 와인 이쁘죠? 컬러감도 예쁘고요. 이게 완전 빨간색 아니고요. 다운돼서 다운된 진한 와인이거든요. 진한 와인인데 실물로 보시면 더 고급져요. 완전 고급져요. 얘는 완전 강추 아이템.
칼라, 세 칼라가 다 어느 한 군데 구른데 없이 예뻐요. <laughs> 구른데 없이 예쁘고, 이렇게 걸어놨을 때 요 느낌 있잖아요. 진짜 예쁜 색이에요. 따뜻해 보이고, 따뜻해 보이는데 조금 다운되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와인 그런 색. 그리고 요 밤색도 완전 진한 밤색이에요. 진한 밤색. 내가 왜 네이비를 1등으로 입었겠어요? 그쵸? 이 네이비의 고급짐. 얘는 아마 칼라 때문에 고민을 살짝 하실 것 같아요. 하실 것 같은데 진짜 이 와인도 너무 예쁘고 가격도 너무 착해. 이 정도 퀄리티에 40,000원이면 너무 착해. 진짜. 완전히 이게 사이즈만 맞으시면 무조건 데려가라고 하고 싶은 가디건이에요. 오늘의 저의 one pick. <laughs> 그 정도로 예뻐요. 예쁘고 일단은 옷이 얌전하잖아요. 얌전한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 또 되게 나이 들어 보이거나 그러진 않아요. 그러진 않고요. 이 정도 퀄리티면 그 젊은 친구들도 안에 뭐 얇은 거 뭐 나시나 뭐 반팔 티나 뭐 이렇게 겉에 이렇게 걸쳐도 손색 없을 정도로, 나도 입고 딸도 입고 <laughs> 그럴 정도로 정말 예뻐요. 그래서 이렇게 얘가 말 가디건이에요. 말자수 가디건, 와인 칼라, 브라운 칼라, 네이비 칼라 해서 세 칼라, 세 칼라 있고요. 저희 이 스타일이 4장이 있어요. 4장. 얘는 <laughs> 아까 우리 사이즈 큰 거 해달라고 하셨던 언니 보시면 요거 사이즈는 되게 커요. 그레이, 베이지, 블랙, 보라 이렇게 네 칼라 있고요. 가격은 19,000원. 19,000원. 요거는 지금 있는 수량만 드릴 거예요. 있는 수량만. 있는 수량만. 그레이로 하나 입어봐 드릴게요. 사이즈. 디자인도 편안하고요. 지금부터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. 하단 이렇게 쟀을 때 56 나와요. 쟀을 때 56, 기장 61. 56에 61. 앞에는 골지 조직에 여기 진주 있고요. 편안하게 막 입으시기엔 너무 좋아요. 편안하게 막 입으시기엔 너무 좋은데 가격이 너무 착하죠?
상품 받아보시면 이 가격에 나 완전 득템 아니야 하실걸? 그리고 보라 칼라 있고요. 블랙은 또 블랙대로 너무 기가 막히게 예뻐요. 블랙, 그리고 연한 베이지까지, 연한 베이지까지 네 칼라 있어요. 네 칼라. 민자 조직에 앞에만 양두로 짜져 있는 그런 느낌의 니트거든요. 살짝 미니 V예요. 살짝 미니 V. 그냥 라운드로 짜진 건 아니고요. 살짝 V넥으로 내려오는 거예요. V넥으로 내려오는데 많이 파이지 않아서 하나만 입기에도 아주 충분한 그런 니트 해서 요렇게 네 칼라. 가격은 19,000원. 여기 장미 진주라고 하시면 되고요. 칼라는 뭐 기본 칼라, 블랙도 기본, 제가 입은 그레이도 기본, 오트밀도 기본이고, 우리 보라는 또 우리 언니들도 너무 좋아하는 칼라고 해서 이렇게 네 칼라. <laughs> 오늘의 요게 마지막 상품이었고요. 더 궁금하거나 뭐 더 보여줬으면 하는 거 있으시면 문의 주시면 돼요. 제가 얼른 얼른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 더 없는 것 같고, 참 우리 기획바지 있잖아요. 기획바지는 이제 카키 색깔 라지만 남아 있을 것 같아요. 카키 색깔 라지만 남아 있고 검정이 조금 남아 있나? 밤색은 완전 완전 끝났고, 저거 밤색이 너무 많이 밀렸어 갖고 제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 업체에서 딱 그 수량만 만들어 주셨어요. 너무 감사하게. 그래서 무리 없이 수량이 다 나갔고요. 이제는 카키만 좀 남아 있으니까 기획바지 완전 좋죠, 순애 언니. <laughs> 그래서 그게 너무 좋으니까 더 진행을 못 하시는 거예요. <laughs> 팔면 팔수록 손해라고 못 하시겠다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바지 반응은 너무 좋으니까 조금 겨울 원단으로 바꿔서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게 딱 지금 입기에도 너무 좋죠. 그래서 카키만 조금 남아 있으니까 그렇게 된 것 같고, 또 카키 55 사이즈는 66 사이즈도 없어서 일일이 또 제가 다시 또 사과의 말씀을 또 드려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<laughs> 아무튼 오늘 준비한 거는, 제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고요. 여기까지고요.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문자 주시고요. 아마도 추석 전에는 내일까지가 아마 추석 전에 도착할 마지막 상품이지 싶어요. 그러니까 부지런히 밀린 거 없이 그냥 내일까지는 다 마무리 짓고요. 아무튼 함께 해주셔서 늘 감사하고요. 오늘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오늘 9월의 마지막 밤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청담홀릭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